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군. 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군.
비단양 본부!
아미요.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
아미요.
엘리를 잡아야
주어진 값은 하니 미친가. 날 버튼 수작 끝내주마. 여기서.
애초에 링도 많이 안 찍었어. 아,
단맛이 진동. 단맛이 진동.
흐.
단맛이 진동하는
걔가 하나밖에 없으니까. 이거 먹히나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거기까지. 날 너무 원해. 끝인가. 거기까지.
어디 감히?
하나 남았네.
버튼 수작 일주 무용이로다. 단맛이 진동.
클라이막스!
눈까지.
나를 막으려면 비싼 값을 치러야 할 겁니다.
이게
조용히. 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군요. 단맛이 진동하며 거기까지! 끝인가? 네, 이리 허무하게. 채탐의 기본은 임무를 마치고 살아서 돌아가는 것.
얼마를 받고 있어?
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군요. 버튼 수작 일주 고영이로다. 날 너무 원망하지 마시오. 노인까지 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군요. 나를 막으려면 비싼 값을 치러야 할 겁니다. 거기까지! 날 너무 원망하지 마시오. 단맛이 진동하는
이제 마지막 케이스고.
소리가 요란한 날 너무 원 단맛이 더블 킬 끝인가? 버튼 수작 일주 고영이로다. 그레이 이쪽이 단맛이 진동하는 끝인가? 날 너무 원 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군. 단맛이 진동하는 것. 네, 이리 허망하게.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
공승 이후에 그게 안 되네.
타산이 맞지 않는 일이었습니다.
도와줘, 제발.